안쪽 5번 놓고 바깥쪽으로 막판 추입에서는 7번 민인기, 7번 그리고 5번과 3번 이 두 선수의 2위권 경합. 따라서 경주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4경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수가 라인을 전환하면서 마지막 도전에 나섭니다. 바깥쪽으로 5번 민인기, 안쪽에 3번, 바깥쪽에 5번 민인기. 직선에서는 5번 민인기 선수였습니다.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2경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곡선주로 지납니다. 자, 2번 김성희 선수 한 바퀴를 쭉 이끌었고 바깥쪽 주변에서는 6번 민인기, 6번, 2번, 7번. 6번 선수가 그대로 결선 통과합니다. 어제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6번 민인기 선수 참 대단합니다. 오늘 또 추입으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경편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안쪽에 5번과 1번, 바깥쪽으로 7번입니다. 1번과 5번, 7번과 6번, 바깥쪽인지 안쪽 민인기 선수가 보였고요. 그리고 도전 세력들이 보였습니다. 자, 경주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2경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바깥쪽 4번 강정순 선수. 자, 3번과 4번 선수의 접전. 3번과 4번, 3번 민인기. 경륜 최고령 3번 민인기 선수 폭발적인 젖히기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경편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홍석 선수를 공략할 수 있을지.
감사합니다.
6번과 1번, 3번, 1번과 3번, 6번 안쪽, 6번과 1번, 3번 안쪽으로 6번 박종석, 센터 쪽으로 1번 민인기, 바깥쪽으로 3번 공성열, 세 선수의 선두권 경합이었습니다. 대단하죠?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5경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승우 바깥쪽으로 빠지는 3번 민인기 선수입니다. 7번과 3번 선수의 마지막 접전. 7번, 3번, 3번 민인기 결승선 통과합니다. 3번 민인기 선수 날카로운 추입력으로 1호 경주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자, 민인기 선수 오늘도 멋진 세레모니로 우승을 자축하고 있습니다. 경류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선발급 구경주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
향하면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자, 1번 김성냐, 2번 민인기, 바깥쪽에서 7번 황한수 선수까지 움직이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는데 자, 노련미 넘치는 강자 또 민인기 선수의 우승이 점쳐졌던 경주였습니다.
자, 2번 민인기 선수, 1번 김성유 선수가 초반 강공 승부로 나서면서 자, 깔끔하게 따라붙으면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황한수 선수는 지난 부산 1호 경주처럼 후에서 재치기 승부를 노렸습니다만은 역시 민인기 선수의 노련미 때문에.
안쪽에는 2번의 강동국, 추입하는 7번, 따라붙는 1번 민인기, 민인기, 민인기 선수. 아, 민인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경륜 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경륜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주의 한 바퀴 승부 속에 트랙 상단 아웃코스 7번의 신용수 따라붙는 3번의 민인기 거리합니다. 3번의 민인기, 3번의 민인기 올해 나이 52살.
3번의 민인기 선수가 3월의 첫 경주, 첫 스피드 레이스의 승부를 먼저 찍어냅니다. 경륜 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석 선수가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대회 바깥쪽 6번 민인기, 6번 민인기 뒤쪽에서 1번과 7번 선수가 2, 3위권으로 결승선 통과한 선발급 제9경주가 끝났습니다. 네, 민인기 선수 대단한 추입력이었습니다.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하는 민인기 선수 오늘 우승을 기록합니다. 경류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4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안쪽 파고든 7번의 김원석, 바깥쪽 주입하는 2번의 하남, 3번의 민인기 골인. 이상으로 선발급 경주 제11경주가 끝났습니다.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번 선수 공략에 나서고 뒤쪽 마크는 2번 민인기 선수 입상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2번 민인기, 2번 민인기 뒤쪽 5번과 6번 결승선 통과하면서 선발급 제4경주가 끝났습니다. 2번 민인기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에 도착한 선발급 제4경주 힘찬 세리머니를 펼치고 있는 2번 민인기 선수입니다. 경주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